가서 넣어도 되죠?
십만 계십니까? 십만. 자, 십.
전화번호
자, 십만.
믿어요?
자, 십만.
나 안 높으면 어떻게 돼?
자, 십. 안 계시죠?
육만 원만 넣으면 됩니다.
예.
접어주세요, 육만 원.
자, 비매. 자, 비매가 또 이거 꽃이 그렇게 이쁘더만.
전화번호 공일공 일육이 하나에
자, 이거 이만 계십니까? 이만. 자, 이. 이, 이만, 이, 이만. 자, 삼만 갑니다. 삼만.
오늘 돈 다, 다 오십만 원.
자, 삼만. 자, 삼. 곡 좋고 좋잖아요, 고기. 자, 삼만. 자, 삼만. 자, 삼.
안 나갔죠?
사만. 이거 얼마씩이에요? 예? 얼마? 오만 원.
뭐 안 나갔죠?
혹시 사만 계세요? 사만. 자, 사. 자, 사만. 아니, 자, 비매 이거 다 칠만 원씩 다 나가겠지. 자, 사만 안 계십니까? 사만. 자, 사. 자, 사.
왜 안 됐어? 화장실 갔다.
자, 사만 안 계시면 이건 뭐 꺾으면 안 된다. 두 개 다 해볼까? 자, 두 개 다 혹시 팔만 원씩 분. 두 개. 하나보다는, 예, 두 개에서 팔만. 자, 팔만. 비매, 비매. 꽃이 그렇게 이뻐요. 이거 곡 좋습니다. 이것도. 예, 예. 팔만. 팔.
아, 육백만 원, 세당 육백구십만 원.
팔만. 자, 팔 안 계시죠?
거리를 때.
칠만.
정신 원장님.
칠. 빼다다가 말아볼게. 나도 잠깐 잡으면 그냥 칠만, 팔만. 자, 팔, 칠만 원씩.
다섯 개.
자, 칠만 원씩에 짧게 우리 사이.
두 개 칠만 원, 칠만 원.
아, 잘 사셨네, 이것은. 예.
최고 좋은 거요.
예?
최고 좋은 거.
예, 최고, 아니, 진짜 그래요. 아, 이놈이 훨씬 더 이쁘네. 예, 예. 저놈은 명동에서 뭐 나무도 아니고 이것이 훨씬 더 이쁘네요. 자, 이것도 바로 칠만 갈게요, 칠만. 이거 하나 값, 이거 하나 값. 자, 칠만. 비매 비쌉니다. 예. 자, 칠만. 두 개. 자, 칠. 칠만. 자, 칠 안 계시죠, 칠. 자, 칠만.
화장실.
자, 칠.
필요한데?
자, 칠. 안 계시면.
이걸로 안 되잖아요. 뭐. 아, 이거 있구나. 다 됐어.
아, 혹시 연락이라도 한번 더 주시지, 혹시 아니요?
나 통화.
네, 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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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, 저 준비하고 있어.
자, 소나무.
저 앞에 차 뭐냐?
자, 삼만. 자, 소나무 삼만. 자, 삼. 자, 삼. 자, 삼. 자, 삼. 오만 갑니다, 오만. 자, 오. 자, 오만. 자, 오.
알겠습니다.
잠깐만, 형님, 선물 먼저 몇 개, 몇 개 안 되니까, 형님이. 아, 다 돼요, 돼요. 그 되는 시간에. 자, 우리 선물 한번 해볼게요.
누구요?
예, 선물 한번.
누구?
자, 선물 여기 오셨으니까. 자, 이거 선물 한번 하게. 예. 아까 이거 사장님 어디 가셨지? 아까 잠깐만.
강사장.
예, 예. 여기 잠깐만.
금방까지 계셨었는데?
예, 금방 계셨는데 나 보고 내가.
이라고 이거 한번 잡아봐, 이거 한번 말아봐.
어?
이거 한번 말아봐 줘봐. 이거 먼저 한번 말아봐.
잠깐만, 잠깐만.
이거 말으라고, 말아, 말아, 말아.
왜 푸른이 끊어져?
가만 주가에서 내가 뭐라 가만 조금 조금만 내려봐. 내려봐.
조금 위로 올려볼게.
아니 근데 몰라도 같이 몰아야 돼. 어.
가만 말고 일단.
여기다 하나 또 먹어.
끈!
끈 갖고 와봐, 끈, 끈.
끈 어디다 놨어?
끈. 사무실 아니, 아니, 저, 하지 말고 잠깐만, 잡아봐요. 갖고 있어봐.
아까 형님이 가져갔어.
자, 이쪽으로 좀, 이쪽으로 좀 선물 좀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오셨으니까. 우리 강사님 안 계신가요? 자, 강사님. 예. 아, 여기, 여기 솔로몬 사장님. 여기 뒤에 계시고.
금방 계셨는데 어디 가셨대? 강사님님!
예, 한번, 예, 좀 더 늦어지긴 해도 한번 더 해보게요. 예. 자, 이거, 예. 아니, 아니, 어디 가셨지? 아까 제주도 사신 분, 그분 내가 지금 찍지 말아요. 예. 아니, 그분이 오셔야.